주주총회가 열리기 전 회장은 회사에 도착했다. 그동안 억울하게 당해왔던 사실을 알게 되었고 반격에 나선다.
감히 나를 이용하고 회사를 처분하려 해. 딸, 아빠가 늦어서 미안해.
회장님 몸 괜찮으세요?
다행히 회복했어.
다 끝났어. 이미 거래는 완료했고 주주들도 다 설득됐어. 이제 와서 발악한다고 뭐 달라질 게 있는 줄 알아. 뭐야, 정신이 나가버린 거야. 벙어리가 되어버렸네.
끝없이 조롱하는 여자.
뭘 단단히 잘못 알고 있나 본데. 주주 대부분에게 미리 연락이 왔었어. 너 하나 계략에 회사가 넘어갈 거라고 생각한 거야?
회장 주변에는 충실한 직원들이 있었고 주주들을 붙잡아 둘 수 있었다.
말도 안 돼. 서류 검토도 다 했고 법적으로도 넘어왔는데.
연대가 있는 기업은 쉽게 쓰러지지 않아.
그냥 곱게 죽지 왜 돌아온 거야.
차라리 꿈이길 바랬어. 점점 몸이 안 좋아진 이유도, 눈을 떴을 때 벌어져 있는 일들도.
회장님, 이 가족들이 따님을 폭행했습니다.
뭐라고?
본인과 회사뿐이 아닌 딸까지 건드렸다는 말에 회장의 분노는 극에 달한다.
아들도 키운 여자가 자식의 소중함을 모를 리 없고 난 너가 사람으로 안 보인다.
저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?
이런 패악한 짓을 막을 어른 하나 없는 집안이라니.
제가 맞을 때 웃고 즐기던 사람들이에요.
전부 내쫓아.
멈춰. 우린 잘못 없어. 저 기집애가 우리를 속인 거라고.
맞아, 저게 우롱한 거야.
가족조차 서로 배신하는 씁쓸한 현장이다.
한 자리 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싹 입 닦으려고 해? 나는 뭐 혼자 살려고 이런 거야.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 같이 잘 살아보려고 한 건데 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?
너 스스로가 선택한 길이야. 앞으로 이어질 고통은 너가 짊어져야 할 무게고 저지른 죄 처벌받고 사람답게 살아.
끝내 권선징악 자업자득이죠. 속이 시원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